이런 식으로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포즈 취해야 돼요, 이걸로. 그러면 네.
의자를 좀 이용을 해볼까요?
그러면 관객분들은 마이클로서 아니 그린버그랑 피터슨으로서 찍히 찍는 느낌이 좋아요? 아니면 그냥 하는 게 좋아요?
이미, 이미 다 찍고 계셔요.
네.
자, 찍겠습니다.
이거 하고 아 하트도 하고
저쪽 볼까요? 가운데.
가운데.
자, 이쪽. 그만할까요?
예. 어떻게 더 뭐가 필요한가요? 혹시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.
이게 되나요? 자, 자, 네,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오늘 공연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재균 마이클은 오늘 떠나지만 여러분들 재균 마이클하고 같이 떠나실 건 아니시죠?
네.
또 오실 거죠? 네. <laughs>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지금까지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물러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